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우 김학철입니다. 오늘 처음 만나는 바둑의 세계 바로 시작합니다. 화점이 올시다. 소목이 올시다. 고목이 올시다. 삼삼이 올시다. 날일자로 걸칩니다. 두 개가 서 있을 때 세 칸을 벌립니다. 붙입니다. 붙이면 젖혀라. 젖히면 뻗어라. 호구되는 곳이 급소니까 들어옵니다. 막습니다. 밀고 들어오면 호구되는 곳이 급소입니다. 요게 정석이 올시다. 반면 제일 큰 곳을 먼저 두는 게 바둑이 올시다. 자, 반면 여러분이 보시기에 제일 큰 곳이 어딥니까? 상대방의 급소가 내 급소고 내 급소가 상대방의 급소가 되는 겁니다. 걸칩니다. 붙입니다. 젖히고 다시 뻗고 호구되는 곳이 급소. 막고 똑같은 모양이죠. 자, 그 다음에 백이 선수입니다. 어디다 둘까요? 흑이 이쪽으로 두면 계속 눌리겠죠. 중앙새가 커지니까 상대방 급소는 나의 급소. 압박하면 괴롭겠죠. 바로 붙이거나 느슨하게 됩니다. 여기가 좀 허전하죠. 요 정도로 지킵니다. 이 집이 커질 우려가 있죠. 들어갑니다.
협공합니다. 삼삼 침입합니다. 붙입니다. 붙이면 젖혀라. 차단합니다. 이으면 잇고 날일자로 됩니다. 누릅니다. 막히면 괴롭죠. 나갑니다. 누릅니다. 손을 뺍니다. 여기를 밀고 나오면 기세가 괴롭겠죠. 밀어붙입니다. 붙입니다. 여기다 두면 이 돌과의 협공이 예상되죠. 괴롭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디에 두시겠습니까? 신의 한 수는 어딜까요? 네. 한, 중앙으로 한 칸 뛰어 악수 없다. 붙여라. 젖혀라. 뻗고 나갑니다. 밀고 나오면 괴로우니까. 네. 밀고 두점머리 맞으면 아프니까 뻗고 중앙으로 한 칸 뛰면은 요 뒷맛이 남아있죠. 봉쇄합니다. 어깨를 짚습니다. 밉니다. 집었습니다.
내일 조금 일찍 갑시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새로운 바둑의 세계로 빠져보세요. 절대 치매에 걸리지 않습니다. 바둑은 상상력과 과학의 전투입니다. 근육운동 하시면 치매에 걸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돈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네, 바둑의 세계에 빠져보시죠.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